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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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안녕하세요, 열매와 위트입니다. 오늘은 목소리가 약간 열매형 느낌이 나는데요. 맞습니다. 제가 녹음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열매형이 고맙게도 녹음을 해줬습니다. 일단 오늘 볼 건 봄버의 최종 장비인데요. 이게 뭔가 시원하면서도 좋았습니다. 좀비가 아주 그냥 녹아버리던데 한번 바로 보러 가시죠. 뾰롱. 일단 능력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클릭으로 콜라를 던지면 이렇게 표식이 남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 스킬을 맞추면 표식이 터지면서 기본 스킬 데미지와 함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죠. 원래는 이렇게 기본 스킬을 맞춰야 표식이 터지지만 각성을 하면 이렇게 특수 스킬로 맞춰서 터뜨리고 바로 또 표식을 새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각성을 다 해둔 상태죠. 일단 에피소드 1부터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엄청 쉬운 에피소드라서 달렸는데 잠깐 이 장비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도안 하나를 얻는데 하루 종일 걸렸습니다. 다른 도안들은 잘 떴었는데 유독 얘만 30번 정도 클리어하고 얻은 것 같네요. 덕분에 레벨만 겁나 올라버렸어. G라운드로 넘어와서 한번 공격을 해봤습니다. 특수 스킬은 표식 데미지가 강한 거지 기본 투척 데미지는 약해서 쥐도 잘 안 죽습니다. 그래도 기본 스킬로 잡으면 되니까 문제가 없죠. 앞으로 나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와서도 당연히 달려줬습니다. 큰 벽도 녹아서 문제가 없죠. 근데 벌레들은 뭔가 잡기 힘들었습니다. 돌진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여기선 결국 죽어버렸는데 일단 버스나 탑시다. 쥐를 잡는 곳으로 다시 왔는데 이번에는 검은 쥐가 죽는지 한번 잡아볼까요? 힘들긴 한데 잡히기는 하네요. 솔직히 이 정도면 볼 건 다 봤으니까 자연스럽게 죽어주고 슬쩍 버스 타서 라운드를 넘깁니다. 그리고 다시 큰 벽을 부숴보려고 했는데 아니 지금 핑이 이상해서 공격이 제대로 안 나갔네요. 그냥 넘기자. 바로 보스전으로 넘어가죠. 보스전은 당연히 손쉽게 이런 거지같은 핑 개망했습니다. 다시 보스전으로 넘어와서 공격해보죠. 아까보다 나아진 것 같으니 한번 공격해봤는데 확실히 범위 공격이라 데미지는 잘 박혔습니다. 아 근데 죽었으니 마무리는 소드가 해달라고 하죠. 이번에는 에피소드 2로 넘어왔습니다. 디펜스는 진짜 거의 할 게 없었죠. 그래서 대충 콜라나 던지면서 놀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게임 터질 뻔? 여기는 제가 공격하면서 가줬습니다. 소드가 먼저 가버리면 저는 할 게 없어지기 때문에 뒤에 있어줬죠. 방패 좀비는 표식 데미지를 막을 때도 있지만 잘만 공격하면 쉽게 녹일 수 있긴 했죠.
우유도 당연히 꼭 챙겨줍니다. 아, 근데 방패 좀비가 봄버의 데미지를 막는 기준은 잘 모르겠네요. 그냥 대충 때리다 보면 데미지가 들어가니 상관은 없지만요. 수위 좀비도 시원하게 녹여주고, 뭐야 아직 안 녹았네. 아직 4강이라 그런지 약간 아쉽네요. 근데 이거 10강을 찍으면 데미지가 2배 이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주로 사용할 거면 10강이 좋을 겁니다. 저는 이 스킬이 마음에 드니까 언젠가 10강을 찍을 것 같네요. 드링크도 슬쩍 먹어주고 볼인해줍니다. 다음 스테이지는 우유를 챙겨주고 오는 좀비들한테 콜라를 난사해주죠. 아니, 좀비한테 샷건 맞았네. 저기 왼쪽은 치어리더가 부수라고 하고 저는 앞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징기리는 저 혼자 잡아보죠. 강력하긴 하네요. 여기는 오랜만에 오른쪽으로 가서 좀비들을 잡았습니다. 보급도 먹어주고 위로 올라가보죠. 아니, 여기에도 우유가 있었지? 참. 여기서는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표식 데미지로 두더지를 잡을 수 있을까요? 숨어있으면 역시 무적 판정이네요. 여기는 제가 달려주면서 중간엔 폭탄 겁나 날려주면서 갔습니다. 여기는 원래 우유를 먹어주는데 이미 3개를 다 먹어버렸으니까 대충 레버만 부수고 보스전으로 가봅시다. 보스전으로 와서 제어장치를 때려보는데, 아니 옆에서 때리면 콜라가 다 증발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때리면 손해인데 그냥 허공에다가 뿌려서 데미지를 넣었습니다. 아수라 어그로는 팀원한테 맡기고 치어리더의 버프를 받으면서 공격을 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에피소드 3입니다. 솔직히 약간 기대가 되는데요. 봄버로 상자들을 다 박살낼 생각입니다. 생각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본다. 1라운드는 그냥 대충 앞으로 나아가서 좀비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빨리 박스 스테이지로 넘어가보죠. 아니, 기대와 다르게 시작부터 겁나 죽어버리네. 기대감은 다 사라지고 갑자기 하기 싫어지는 기분입니다. 그래도 아직은 모르니까 열심히 해주는데 와우, 전멸당하고 말았습니다. 다시 넘어와서 박스놈한테 복슬 주기. 아무리 박스여도 폭탄을 겁나 토하면 못 버티죠. Oh shit. 난장판이어도 초코우유는 못 참습니다. 이제 다른 초코우유도 좀 찾아볼까요? 아니, 여기서 나올 줄은 몰랐네. 여기는 대충 박스를 다 박살내주고, 아, 괜히 했네. 한 번 죽었다고 계속 죽네요. 여기는 초코우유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는 모르는데, 아니 그냥 공격했다고 우유가 나오네. 박스 녀석 고문도 한번 해줍니다. 그냥 가두고 가도 됐는데 죽여야겠네요. 아, 그냥 가둘걸. 게임이 귀찮아지네요. 다음 스테이지는 정말로 박스를 가두고 앞으로 갔는데 여기서도 우유가 나오는구나. 저는 이미 3개를 먹었으니 다음 사람이 먹으라고 하고, 여기서부터는 대충 좀비들을 잡으면서 갔습니다. 생각보다 봄버는 엄청 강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전멸할 뻔. 정신 차리고 보급을 먹고 나오려는데 징그러운 것들이 줄 서 있습니다. 바로 다 녹여버리죠. 마지막 스테이지를 넘겨버리고 보스전으로 옵니다. 보스는 초반엔 저 혼자만 때려보고 후반에는 다같이 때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에피소드 4입니다. 슬슬 장비 레벨이 딸려서 벽은 바로 녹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좀비들은 잘 잡히니까 괜찮았죠. 웬만하면 좀비들을 몰아서 한 번에 잡고 싶었는데 약간 터질까봐 불안해서 못하겠다. 일단 초코우유는 먹어주고 마지막에 몇 대 때리다가 튀어줍니다. 여기도 보급은 챙겨줘야지. 아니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장비가 아직 4레벨인데 영구복을 녹일 정도면 엄청 강한 장비는 맞는 것 같네요. 난사가 가능한 점에서 매우 마음에 들었는데 데미지도 괜찮으니 더 좋아지네요. 발수는 그냥 평범하게 잡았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는 드링크와 우유를 챙겨주고요. 뭐야, 좀비가 삭제됐네. 슬슬 클리어를 해봅시다. 디펜스는 그냥 난사만 해줬으니까 넘어가고 마지막 필드에서 좀비들을 다 잡아보죠. 보급은 귀찮으니까 그냥 버리고 우유는 꼭 먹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잡몹들도 잡아주고 보스전으로 넘어가죠. 보스전은 편안하게 혼자서 핑크를 때렸습니다. 치어리더의 버프까지 받아서 그런지 데미지가 엄청 잘 박히기는 하네요. 빨리 핑크를 겁나 녹여버리고 민트부터는 다같이 잡아주겠습니다.
아, 벌써 끝나서 아쉬운데. 정말 재밌는 특수 스킬이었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봄버의 최종 장비를 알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재밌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최종 장비에 딱 맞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강화는 안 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게 맞다. 근데 스킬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좀 쉬운 장비를 장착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